유대인들이 빌라도 법정에, 그리고 빌라도 앞에 빌라도가 서 있고 빌라도 앞에 예수님이 서 있고 피고인은 서 있고 이제는 판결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지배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오늘 성경을 잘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의 말씀이 응해지는 시간인 걸 여러분 느끼시나요? 여러분 말씀을 보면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가리켜서 이미 앞에서 하신 말씀들이 있어요. 내가 어떻게 죽을 거야 라고 하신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빌라도가 그 모든 것들을 지배하는 시간인 것 같지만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누가 봐도 유대인이, 누가 봐도 빌라도가 지배하는 것 같지만 지금 이 순간 영적으로 여러분 보이지 않는, 육의 눈으로 봤을 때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처형을 받게 되어진 언도되는 그런 과정이지만 예수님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끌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약속의 그런 말씀을 성취해 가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지배하는 것이, 지배권이 유대인이 아니라 빌라도가 아니라 예수님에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도 그렇다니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두움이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사탄이 지배하고 이 세상을 어둠에 그렇게 주관한 것 같이 보이지만 그들이 지배한 것이 아니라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그 뜻대로, 하나님의 그 주권대로, 하나님의 그런 역사를 하나님의 주도적으로 모든 것들을 이루어 나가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도우시는 손길을, 그 하나님이 이기시는 것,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이기시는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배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사실, 이 나라를 그렇게 이끌어 나가신다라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나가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아니 우리 물댄 동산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모든 민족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그 역사를 깨닫는 우리 물댄 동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